오늘 소개할 물건은 도심지에 위치한 현재 단독주택으로 사용 중에 있지만 건축물 대장상 주용도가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어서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은 물건이 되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소액 투자나 세컨하우스가 필요하신 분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여소장의 부동산사고팔고 카페에 가입하셔서 경매 강의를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경매 상담과 매수 신청 대리도 카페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차량 2분, 도보 10분 정도면 다양한 편의시설이 모여있는 시내까지 갈 수 있어서 도로 양쪽으로 다양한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좌측 코너에 있는 건물이 목적물로 도로폭 6m, 8m 코너에 있는 건물로 건물 구조는 시멘트 벽돌조의 슬래브 지붕으로 된 단층 건물로 건물 벽면으로 돌을 붙인 것 같습니다. 현재는 주택으로 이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건축물 대장상 용도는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어서 오늘 물건은 주택이 아니므로 주택수에 포함되지는 않습니다. 북쪽에서 바라본 주택 측면 모습이 되겠습니다. 재활용 수거함과 공동주차장이 있습니다. 동쪽에서 목적물로 바라본 모습으로 방향은 출입문 기준으로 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평면도를 보면서 건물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방 2개, 화장실 구조가 되겠습니다. 3차나 4차에 낙찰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3,730만 9천원, 토지 감정가보다 싼 금액으로 건물 가격은 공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전문가 너도 나도 할 수 있어. 신혜와 믿음으로 길을 비추네. 부동산사고팔고 여소장의 길.
안녕하십니까. 부동산사고팔고 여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도심지에 위치한 현재 단독주택으로 사용 중에 있지만 건축물 대장상 주용도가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어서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은 물건이 되겠습니다. 토지면적 27평, 건축면적은 23평 정도로 감정가는 1억 원, 최저가는 7천만 원으로 감정가 대비 70%까지 떨어진 물건이지만 제 생각에는 이번에도 유찰되어 최저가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정도에 낙찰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매각기일은 4월 7일로 잡혀 있습니다. 현재 최저가는 토지 감정가보다 싼 금액으로 사실상 건물은 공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소액 투자나 세컨하우스가 필요하신 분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영상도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하시고 관심이 있으신 분은 꼭 현장 방문 후 입찰 여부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혹시라도 경매를 배우고 싶으신 분 계시면 네이버 검색창에 여소장의 부동산사고팔고 카페에 가입하셔서 경매 강의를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경매 상담과 매수 신청 대리도 카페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오늘 목적물이 있는 이곳은 경상북도 안동시 법상동으로 목적물 인근으로 단독주택, 근린생활시설, 아파트, 초, 중, 고등학교와 대학교, 시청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목적물에서 시장, 병원, 마트까지는 700m, 차량 2분 거리에 있으며 버스 정류장까지는 200m 정도, 걸어서 대략적으로 3분 정도가 소요되겠습니다. 차량 2분, 도보 10분 정도면 다양한 편의시설이 모여있는 시내까지 갈 수 있어서 주거 생활뿐만 아니라 세컨하우스로도 불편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현장 영상을 통해서 자세한 안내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안동시 평화동으로 도로 양쪽으로 다양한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목적물까지는 차량 2분 정도가 소요되겠습니다. 이곳이 목적물이 있는 경상북도 안동시 법상동으로 이곳에 목적물 가장 가까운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목적물까지는 200m, 도보 3분 정도가 소요되겠습니다. 정면으로 보이는 네거리에서 우리는 우회전을 하겠습니다. 정면으로 보이는 도로가 목적물이 접한 도로로 도로폭 7m에서 8m 정도로 양쪽으로 주차를 하여도 차량 통행이 가능합니다. 좌측 코너에 있는 건물이 목적물로 목적물 앞에 주차를 하고 목적물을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목적물은 도로폭 6m, 8m 코너에 있는 건물로 사용승인 일자는 1973년 2월 24일로 대략 52년 정도 된 건물이지만 중간중간 리모델링을 하였습니다. 건물 구조는 시멘트 벽돌조의 슬래브 지붕으로 된 단층 건물로 외벽은 판넬 및 몰탈 위 페인팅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건물 벽면으로 돌을 붙인 것 같습니다. 오늘 건물은 2023년 12월까지 식당으로 영업하다가 현재는 주택으로 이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즉 건축물 대장상 용도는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어서 오늘 물건은 주택이 아니므로 주택수에 포함되지는 않습니다. 목적물 앞으로 2012년도 건축한 원룸 건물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북쪽에서 바라본 주택 측면 모습이 되겠습니다. 목적물 앞으로 재활용 수거함과 공동주차장이 있습니다. 건물 방향은 출입문 기준으로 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2023년 12월까지 엄마 닭이라는 식당으로 영업한 것으로 보이며 2020년 4월까지는 부뚜막 도시락이라는 식당으로 영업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번에는 동쪽에서 목적물로 바라본 모습으로 옥상으로 판넬 지붕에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보일러실은 제시외 건물이지만 오늘 매각 물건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빨간색 부분이 대략적인 토지 경계로 평지로 된 부정형의 토지 모양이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190제곱미터, 평수로는 27평 정도이며 지목은 대지, 개별 공시가는 제곱미터당 36만 3,300원, 평당 120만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지역지구 등 지정 여부는 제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오늘 목적물은 국군유지 도로를 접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방향은 출입문 기준으로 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평면도를 보면서 건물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건축 사용 승인일자는 1973년 2월 24일 대략 52년 정도가 되겠습니다. 주 용도는 근린생활시설이며 구조는 시멘트 벽돌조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일반 음식점 면적은 25제곱미터, 7.95제곱미터, 합계 면적은 32.95제곱미터, 평수로는 10평 정도이며 주택 면적은 15.2제곱미터, 평수로는 4.6평, 창고 면적은 9.09제곱미터, 평수로는 2.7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구조는 일반 음식점, 방 2개, 화장실 구조가 되겠습니다. 옥상으로는 판넬조, 판넬 지붕에 3평 정도 되는 보일러실이 있으며 출입문 옆으로 시멘트 벽돌조에 슬라브 지붕으로 된 3평 정도 되는 창고가 있습니다. 현재 목적물은 소유자 겸 채무자가 직접 점유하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오늘은 경매에 나온 물건으로 사건번호 2024 타경 100698번이며 감정가는 1억 877만 2,350원으로 해서 토지는 평당 318만원, 건물은 평당 97만원으로 토지 건물 합계 평당 가격은 399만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현재 1차까지 유찰되어 2차 진행 중으로 최저가는 7,614만 1,000원으로 토지는 평당 222만원, 건물은 평당 68만원으로 해서 토지 건물 합계 평당 가격은 279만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만약 이번에도 유찰이 된다면 3차 최저가는 5,329만 9천원, 평당 195만원 정도이며 4차 최저가는 3,730만 9천원, 평당 137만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오늘 물건 토지 공시가는 평당 120만원 정도이며 목적물과 비슷한 건물 빼고 토지 주변 시세는 평당 240만원에서 300만원 정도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목적물은 1997년 5월경 매매로 매수를 하였는데 정확한 거래 금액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번에도 유찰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므로 3차나 4차에 낙찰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이번 최저가로 입찰을 한다고 해도 토지 감정가보다 싼 금액으로 건물 가격은 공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라도 오늘 물건 임대를 놓는다면 보증금 300에서 월 30만원 정도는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으며 등기부 등본에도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물건 설명 다 해드렸는데요. 오늘 물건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물건 상담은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가능하며 또한 카카오톡 부동산사고팔고 검색 후 사건 번호와 성명, 전화번호 등을 남겨주시면 상담에 대해서 자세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좀 더 재밌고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여기까지 부동산사고팔고 유수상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퍼버 부동산사고팔고 여소장, 쉴 틈 없이 바쁜 하루 매일 경매 전문가. 너도 나도 할 수 있어. 꿈을 향한 길. 여소장의 전문성은 우리의 미래를 빛나게 해, 빛나게 해. 신뢰 믿음으로 고객을 만나 부동산 경매 전쟁에서 승리해봐. 지식과 노력이 함께 한다면 너도 나도 할 수 있어. 부동산 경매 전문가.